안녕하세요. 영상에 낙서하는 헤일리입니다. 다른 먹방 하시는 분들처럼 많이는 먹지 못할 것 같아서 오늘은 따단! 조금밖에 못 먹는 먹방을 준비했습니다. 소문에 치즈폭탄 피자. 치즈폭탄 피자는 500g의 치즈가 들어가고 12,900원이었고요. 제가 시킨 거는 1kg의 치즈가 들어가고 19,900원입니다. 콜라도 같이 한번 구매를 해봤고요. 피자를 구매하니까 같이 나오는 걸로는 피클, 빨간색 소스, 꿀 이렇게 기본으로 나왔고요. 왠지 느끼할 것 같아가지고 핫소스를 이렇게 추가로 구매를 했습니다. 얼마나 먹게 될지도 모르겠지만 한번 열어봅시다. 치즈밖에 없어요, 진짜. 위에 토핑이 없고 치즈만 있고 배송은 안 하고 집에 오는 길에 갑작스럽게 구매를 한 거라서 들고 왔습니다. 아, 떨리네요. 이게 사실 나랑님 유튜브에서밖에 못 봤는데 거기서는 직접 가게에서 먹어서 막 찢어지는데 그렇지 않은 데에서는 집에 가지고 오니까 식어서 그렇게 늘어나는 게 없다고 하더라고요. 한번 도전! 아, 이쪽이 아니라 제가 먹방을 해본 적이 없으니까 보이는 이쪽으로 해야 되는구나. 우와, 와, 그래도 아, 뜨거워! 진짜 뜨거워! 이게 다 치즈예요! 아, 식었는데도 늘어나는 거 봐. 치즈 행복. 뭐랑 함께 한번 먹어볼게요. 저는 개인적으로 적당히 식어가지고 괜찮은 것 같아요. 너무 안 식으면 이게 끊어지질 않을 거 아니에요. 너무 길어서. 어차피 치즈가 많기 때문에 적당히 늘어나고 적당히 찢어져서 집에서 먹어도 무리는 없을 것 같아요. 솔직히 치즈맛밖에 안 나요. 근데 치즈를 좋아해서 이게 익어서 그런지 기름진데 치즈만 먹으면 밍밍한 맛을 빵 도우가 같이 치즈가 맛있긴 맛있었지. 딱 한 조각만 먹고 한 조각에다 이것저것 소스 해가지고 먹어보고 조금만 먹는 먹방 끝내려고 했는데 아, 너무 맛있네. 지금 아무것도 안 하고 일단 한 조각을 다 먹게 생겼어요, 지금. 먹고 싶은데 일단 참고 콜라를 따라 볼게요. 손가락에 기름기 먼저 닦고 콜라를 <laughs> 여기까지 막 튀었어, 가스가. 콜라는 콜라 컵에 먹어야 제맛. 콜라. 이 소리. 제가 이걸 다 먹을 거라는 보장이 없기 때문에 콜라는 일단 조금만 따랐어요.
콜라 마시니까 너무, 내가 지금까지 이게 느끼하다는 느낌을 몰랐는데 콜라를 마시는 순간 기름기가 쫙 이렇게 내려가면서 아, 내 입이 느끼했었구나. 내가 느끼지 못했을 뿐이었구나. 내 머리만 느끼함을 느끼지 못하고 내 혀는 이 느끼함을 느끼고 있었구나. 그런 느낌. 좀만 더 따를게요. 이 정도는 먹을 것 같아요. 마저 먹어볼게요. 아, 너무 좋아. 이렇게 치즈를 미친 듯이 먹을 수 있다니 너무 행복하다. 제가 또 빵을 먹을 때 도우를 갈릭 디핑 소스에 찍어 먹는 편이에요. 왜냐면 도우는 솔직히 별 맛이 안 나잖아요. 맛있게 먹으려면 뭔가를 찍어 먹어야 된단 말이에요. 근데 이게 얇네. 도우가 두껍지 아니다. 씬도우는 아닌 것 같은데? 치즈만 이렇게 해보면 결코 이게 씬도우는 아니에요. 근데 치즈가 워낙에 두껍고 치즈 맛이 강하다 보니까 일반 도우라고 느끼지 못하고 있었어. 상대적으로 치즈가 진짜 많다는 얘기 아닙니까? 그런 것 같아요. 이걸 찍어 먹어볼까? 그냥 토마토 소스일 것 같긴 한데 케첩은 아닐 거 아니에요, 그쵸? 빵에 일단 찍어 먹어봐요. 스파게티 소스. 맛있는 소스 주셨네. 이것만 팔아도 될 것 같은데? 일반 피자에다가 이거 찍어 먹어도 맛있을 것 같은데 왜 소스는 이런 핫소스만 따로 파는 걸까요? 이런 소스 따로 팔아도 잘 팔릴 것 같은데? 그럼 두 번째 조각은 꿀을 한번 찍어 먹어볼게요. 들고 꿀 뚜껑을 안 땄네? 그냥 꿀. 고르곤졸라처럼. 어? 좀 찐득한 느낌이 들긴 하는데? 간식 먹는 느낌? 먹으면 먹겠는데 제 취향은 꿀을 찍느니 그냥. 그러면 아까 토마토 소스에 빵만 찍어 먹었으니까 이걸 찍어 먹어볼게요.
혀에 닿는 순간 그냥 소스가 일단 맛있어. 소스가. 그러네. 일반 치즈 피자랑 다른 게 안에 토마토 소스가 없었네요. 나 왜 지금 알았지? 아, 치즈 너무 좋아. 핫소스를 샀으니까 핫소스도 한번. 어? 안 뜯어졌나봐. 아, 뜯는 순간 그치. 핫소스 그 특유의 식초 냄새 같은 게 확. 그치, 그게 핫소스지. 응? 저 이렇게. 나 핫소스 진짜 좋아하는데. 맛있겠다. 이걸 찍어다가 매운맛을 추가로 첨가해서 이건 같은데 나는? 이게 내 취향인 것 같은데? 내 취향은 소스에다가 핫소스 같이 주는 소스에다가 핫소스 섞어서 먹는 게 제 취향이네요. 배불. 근데 맛있다. 사실 아직 느끼해서 못 먹고 그런 핫소스랑 먹어서 그런가? 느끼한 건 모르겠어요. 근데 아직 다 안 먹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이걸 다 먹으면 물릴 것 같기는 해. 배불러서 못 먹겠어. 자, 그럼 오늘 음식의 summary. 치즈는 사랑입니다. 치즈는 역시 치즈네요. 진짜 맛있어요. 대신 치즈를 별로 안 좋아하시는 분들은 당연히 아니겠죠. 근데 치즈를 좋아한다, 나는 치즈 러버다, 맛있어. 한 번쯤은 꼭 먹어봐야 될 피자가 아닐까? 이런 피자가 없었잖아요. 시카고 피자하고도 또 달라. 고르곤졸라 피자를 먹을 때 아, 치즈가 아쉽다, 그런 생각이 드셨던 분들은 정말 꼭 드셔보세요. 근데 꿀은 제 취향은 좀 아닌 것 같아요. 이거에다가 핫소스. 대박. 이게 한정이라고 하는데 제 생각엔 한정으로 판매하는 게 확실히 나은 것 같긴 해요. 맛있기는 한데 한두 번쯤 먹어볼 맛이고 조금 지나면 또 먹을 것 같다, 되게 땡길 것 같다, 그런 맛은 솔직히 아니에요. 근데 한 번쯤은 꼭 먹어봐야겠다 하는 그런 맛이었습니다. 네. 다음엔 제가 또 무슨 영상을 찍은지 모르겠지만 다음에 또 만나요. 안녕. 소문에 핵폭탄, 치즈폭탄 버거. 아니, 나 버거래.